열리고 들어가서 키를 꼽아서 돌린다. 그리고 제가 깎아준 거는 저기다 넣어놓고 다니세요.
네.
집에다 갖다 놓지 마요. 다 필요 없어요. 현장 다니면은 현장 이거 잊어먹으면은 그거로 하고 와야지.
네.
내가 키를 해줬더니 멀리 가갖고 키를 잊어먹었대요. 현장에서 퇴근도 못하고. 아니, 내가 옆에서 넣어놓고 다니라니까 그걸 왜 집에 놓고 다녀요. 말을 안 들어요, 말을. 그러면 나 같은 놈 부를 일이 없어요. 없어야죠, 당연히. 죽으라고 일하고 나서 집에 가려는데 키가 없다면 어떻게 해요. 근데 보험회사에서 부르면은 공짜로 문은 열어줘요.
네.
문은 열어주니까 아무 데나 가서 문 열어달라면 와서 열어주면은 키 꼽아서 이렇게 시동 걸으면 걸려요.
네.
잘 걸리잖아요.
네.
또 내비게이션은 왜 저렇게 떨어졌어요 또? 에?
예?
내비게이션은 왜 또?
아, 그게 전번에 그걸 하다가 그 바꾸면서 그 밑에 그 플라스틱 있잖아요.
예, 끝나풀.
거기 끊어졌어요.
깨졌어요? 끊어졌어요?
예. 그, 아니 저분이 저번에 테이프를 아니 언제 가서 그 뭐 순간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붙여놓은.
저분한테 가서 해달라고 그래요. 예, 글루건, 예, 그거로 붙이면 돼요.
예.
아, 누가 보면 왜 삐딱하고 해갖고. <laughs>
아니 이 전화번호죠?
예, 내가 명함 드릴게요.
예. 아, 예, 그렇지.
예. 이게 좋죠. 깔끔하고.
예.
이렇게 갖고 다니기 편하고, 주머니에 넣어 갖고 다니기. 그래서 이거를 많이 해요, 사람들이.
예.
그랜드 스타렉스 키 제작입니다. 1600-1304입니다. 감사합니다.